안녕하세요. 시사몽땅입니다. 지난 5월 7일 국내 언론에서는 공군이 KF-21의 후속작으로 KF-21과 연동되는 무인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유인 전투기와 연동하는 무인 전투기 개발은 세계적인 추세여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국내 언론에서 보도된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국산 전투기 KF-21을 보유하게 될 공군이 이에 그치지 않고 후속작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공군이 기대하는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는 유무인 복합체계다. 공군본부는 7일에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 임무 효과도 분석 및 한국형 차세대 전투임무기 구축 방안 연구 용역을 발주했다. 연구 내용은 한반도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에 적합한 항공기 편성과 소요량을 도출하는 것이다. 유무인 전투임무기 단계별 구축 방안도 제시된다. 공군본부는 주변국 전투기 전력 증강에 대비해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 운영 개념을 구체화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이상이 글의 전문이었습니다. 설명을 덧붙이면 최근 미국과 유럽 및 러시아와 중국 등 항공산업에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나라에도 유인 전투기와 연동하는 무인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는 나라는 인도와 호주, 일본이 있으며 최근에는 브라질도 무인 전투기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브라질의 항공기 제조업체인 엠브라에르는 지난 6월 23일에 브라질 공군과 무인 항공기를 공동 개발하기로 발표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브라질의 무인 항공기 개발은 브라질 공군과의 합의에 따른 것입니다. 브라질이 발표한 컨셉트 이미지를 보면 세계 각국이 경쟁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스텔스 무인 전투기로 분류되는 고도의 UAV일 가능성이 높아 유인 전투기와도 연동될 것으로 보입니다. 발표된 컨셉 이미지는 전체적으로 어두컴컴하여 잘 보이지는 않지만 에어 인테이크나 V자형 꼬리 날개 등 특징적인 부분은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 브라질의 UAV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개발 계획에 대해서는 정보가 전혀 없기 때문에 동영상 이상의 내용은 알 수가 없지만 브라질이 무인 전투기 개발을 공식 선언함으로써 유인 전투기와 연동이 가능한 무인기 개발을 밝힌 나라는 미국과 러시아, 중국과 영국, 유럽과 호주 및 인도와 터키, 마지막으로 브라질과 일본 등 10개국이 됩니다. 미국에서는 무인 전투기 프로그램이 여러 개가 진행 중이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은 미 공군이 개발하고 있는 스카이보그 프로그램입니다. 스카이보그 프로그램은 오는 5월에 프로토타입이 인도될 예정이요. 미 해군도 독자적인 무인 전투기 프로그램의 존재를 밝혔으나 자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수호이 57의 로열 윙맨으로 작동하는 스텔스 무인기 S-75 오호트니크를 개발 중이며 2024년 중에 양산기를 인도받을 예정이어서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유인 전투기와 연동하는 무인 전투기의 실전 배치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무인 공격기는 스텔스에 유리한 전익기 스타일을 채용한 기체로 기본적인 사양은 전장 14m의 전폭은 19m에서 20m이며 중량은 20톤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0.8에 항속거리는 6,000km이며 웨폰 베이의 무기 탑재량은 약 4톤에서 6톤으로 엔진은 수호이 57과 수호이 35에 탑재되어 있는 AL-31 또는 개발 중인 AL-41을 탑재할 예정입니다. 이미 S-70 프로토타입을 사용해 수호이 57과의 자율적인 편대 비행이나 공대공 미사일 시험 발사, 그리고 지상 목표에 대한 폭격 등으로 각종 데이터 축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국도 개발 중인 템페스트 전투기와 연동할 수 있는 스텔스 무인 전투기를 개발 중이며 지난 4월 27일에는 미국의 노스롭 그루먼사와 영국 최초의 무인 전투기 개발 프로그램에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은 2023년까지 현재 개발 중인 모스키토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프로토타입을 제조할 예정으로 노스롭 그루먼은 모스키토의 개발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디지털 엔지니어링 지식과 기술 제공, 무인기의 필수적인 자율 분산 제어 시스템과 게이트웨이 장치 및 메쉬 네트워크 기능을 영국 최초의 무인 전투기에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영국의 기술 개발의 지연으로 모스키토의 프로토타입의 공개가 지연될 것이라는 소문과는 다르게 미국의 노스롭 그루먼의 참여로 영국의 스텔스 무인기 개발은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외에도 보잉과 무인 전투기를 공동 개발 중인 호주도 로열 윙맨의 첫 비행에 성공했고, 인도는 올해 2월에 스텔스 무인 전투기 워리어 개발을 발표했으며, 터키도 바이렉탈 TB2 개발로 유명한 베이카사가 무인 전투기 개발을 추진 중이며, 터키는 건국 100주년인 2023년까지 무인 전투기의 개념 설계를 완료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은 2035년까지 차기 전투기 FX와 연동할 수 있는 무인 전투기를 실용화할 계획이며, 소개된 10개국 이외의 폴란드가 도입 예정인 F-35A와 연동할 수 있는 무인기 개발을 록히드 마틴과 공동으로 할 수 있다고 해외에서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군의 무인전투기 개발 발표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11번째로 스텔스 무인전투기를 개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나라가 스텔스 무인전투기 개발을 안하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1999년부터 스텔스 형상 설계 기술 및 전파 흡수 재료 기술 연구 개발을 시작으로 주파수 선택적 전파 투과 복합재 기술과 전파 흡수 복합 재구조 기술, 그리고 적외선 흡수 재료 기술 등의 핵심 소요 기술 연구 개발 과제를 진행해왔습니다. 또한 스텔스에 대한 해석과 측정 능력을 확보하고 스텔스 무인 전투기 기술 시범기 과제를 수행하여 2015년 초도 비행에 성공하였습니다. 2017년부터는 2차 기술 시범기 사업을 진행 중이며 해당 시범기 사업을 통하여 스텔스 성능 향상과 비행 성능 향상 및 스텔스 무인 전투기 운영 개념 연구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에는 스텔스 기술에 대한 다양한 세부 기술을 포함하고 있어 스텔스 성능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핵심 기술 연구 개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다양한 센서와 무장 탑재를 위해 스텔스 무인 전투기 크기를 증대할 필요가 있으며 그러기 위해서는 적절한 크기의 엔진 연구 개발이 필수적으로 뒷받침돼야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무인기에 장착할 고성능 터보팬 엔진을 2025년까지 국내에서 개발할 예정입니다. 스텔스 무인기에서 엔진은 가장 핵심적인 부품이며 현재는 모두 수입하고 있으므로 무인기 엔진의 국산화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또한 무인기용 터보팬 엔진은 MTCR 규정에 따라 국제적으로 수출입이 엄격히 통제되는 품목이어서 앞으로 고성능 군사용 무인기를 개발하려면 반드시 국내 독자 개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선진국에서 적극적으로 추진 중인 소형 스텔스 무인 전투기 플랫폼 연구 개발과 동시에 유인 전투기와 협업을 위한 핵심 기술 연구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대한항공이 2011년부터 쿠스 FC를 개발해왔지만 불과 수년 전에 첫 모델이 공개되었습니다. 한국 공군은 당초 쿠스 FC를 전투 드론으로 개발하는 것에 관심이 많았지만 지금은 기존의 정보 감시 정찰 드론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국내 언론에서 밝혔습니다. 쿠스 FC는 전익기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꼬리 날개는 없습니다. 이 드론은 길이가 10m이며 날개 너비는 16m입니다. 쿠스 FC는 최대 6시간 동안 채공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으나 어떤 엔진과 얼마의 추력으로 쿠스 FC를 가동시킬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스텔스 무인 공격기는 우리나라에서 아직 개발한 적이 없어서 앞으로 공군에서 개발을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유무인 복합체계는 많은 나라들에서 개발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미래의 새로운 추세가 될 것이 확실하며 따라서 공군의 이번 발표는 세계의 흐름을 따라가고 또한 미래 전장에서의 제공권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한국 공군의 선택으로 보입니다. 이상 시사몽땅이었습니다.